오늘 발표된 소식 하나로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시간, 회사 퇴근 때 행복하게 돌아올 수 있었다. 참 다양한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맞습니다. 이 피프티 멤버들이 내내 대표님 또는 교주님이다 라고까지 많은 대중들에게 별명이 붙은 바로 더기버스 안성일 씨에 대한 법의 철퇴, 단죄 때문이다 라는 이유 때문에 이 많은 대중들이 평소에 관심을 갖고 계시던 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추석이 딱 끝나고 나면 각종 뉴스가 쏟아질 것이다. 실제로 지금 많은 언론사에 피프티 피프티라고 검색하면 온갖 언론사에서 더기버스 안성일 씨에 대한 십억 원 손배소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주 한가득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더기버스 안성일과 백이사, 나아가 피프티 멤버들에 대하여 이 많은 대중들은 여전히 분노, 분개함을 잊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와 더불어서 오죽했으면 이번 사태에 대해 더기버스 안성일 씨, 피프티 멤버들 억울할 수도 있겠다, 이런 반응 나올 법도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전혀 눈을 씻고 찾아볼 수도 없는 현재의 상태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보면 이 장면을 가지고 많은 대중들이 아주 비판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빌보드 핫백 진입 이미 예견하고 있었다? 자신이 바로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의 소속사 대표님인 것처럼 소개가 돼서 엠비뉴스에서 아주 그냥 굉장한 자신의 이력과 경력을 어필한 더기버스 안성일 씨의 인터뷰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당시 때 빌보드 핫백 진입을 이미 예견하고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본인에 대한 민사, 형사 고소는 예상을 못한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비난하는 많은 누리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서로 나 살겠다고 통수 칠 것도 모를 거다. 이게 본 게임이 될 거다. 쉽게 말해서 피프티 멤버들도 나아가서 더기버스 안성일 씨도 본안 소송이 진행되어 지금 이미 안성일 씨는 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받지 않았습니까? 이게 나중에 가서 템퍼링 사태 의혹이 기정사실화가 되면 자연적으로 피프티 멤버들에게도 그 죄가 씌워질 수밖에 없고, 설사 그러한 의혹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데 만약 은폐하고 있는 거라면 지금 더기버스 안성일 씨 혼자서 손해배상액 이제 십억이 시작입니다. 추가적인 손해배상 소송 엄청나게 쏟아지게 될 거다라고 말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이거 자기 혼자 뒤집어 쓰려 하겠습니까? 당연히 피프티 멤버들에게도 서로 살겠다고 이제 와서 뒤통수를 칠 수도 있다.
이런 비난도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엔 어떻습니까? 이 더기버스와 안성일 씨, 피프티 멤버들의 몰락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오죽했으면요. 이게 오늘 네이트에 올라온 이 기사, 십억 원 손해배상에 대한 기사인데 이 기사에 대한 반응 보시겠습니까? 최고예요. 훈훈해요. <clears throat> 속상해요. 화나요가 고작 다섯 개입니다. 어이없어요까지 포함해도 고작 여섯 개인데 최고다, 훈훈하다 라는 반응만 봐도 육백이십오 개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요번 손해배상 소송에 대해 별로다라는 반응 대비 최고다라는 반응이 무려 백 배입니다. 백 배. 그러니 피프티 멤버들과 이들을 옹호하는 자칭 팬연합, 각종 세력들 다 따져봐도 어떻습니까? 백 배 차이가 나는 대중들의 이 전폭적인 지지와 이 사태에 대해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시선들이 얼마나 두텁게 이미 형성되어 있는지를 충분히 보여지는 대막, 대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가운데 굉장히 놀라운 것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기버스와 친구들이라는 건데 이거 잘 보셔야 합니다. 굉장히 깜짝 놀랄 이해관계가 있거든요. 자, 지금 살펴보면 제가 얼마 전에 설명드렸던 저작권자와 음원 소비자 연결 중개를 해주며 저작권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홍보했던 베스트 코리아, 미등록 저작권을 구매하는 음원 아이피 사업이었는데 이건 역시 더기버스의 안성일 씨가 베스트 코리아의 대표로 역임하고 있었던 사실이 밝혀지면서 안성일 씨 과거에 폰지 사기 주도한 거 아니냐? 왜냐면 지금 베스트 코리아 어플리케이션이 운영되고 있지 않고 여기에 금액을 투자하여 결제한 사람들의 피해 사례가 인터넷에서도 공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교보문고가 업무 협약을 통해 아이피 공동 투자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날 진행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교보 자산운용팀에서 또 더기버스에 엄청난 금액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런데 잘 보셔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케이엠피와 에이엠피입니다. 자, 케이엠피는 바로 이 더기버스의 외주 용역업체와 연결되어 있는 공연을 담당하고 있는 바로 그 업체고요. 에이엠피는 역시나 안성일 씨가 대표로 있는 음원 유통업 회사입니다. 자, 왜 이 이해관계도 표가 굉장히 중요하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교보문고와 에이엠피 라이브의 연결고리가 발견됐다라는 건데요. 보세요.
조선 혼담 공작소 꽃마당이라는 것을 통해 교보문고가 공모전을 통하여 확보한 것이 바로 지적재산권, 지적재산권 아이피 사업 분야입니다. 이 공모전 수상소설을 이천십구 년에 드라마로 만들어냈는데 이 드라마의 주제곡을 만든 것이 바로 안성희 씨가 대표로 있는 에이엠피라는 곳입니다. 방금 앞에 말씀드렸던 바로 이곳이라는 거죠. 그런데 보세요. 더기버스가 회사 소개서를 만들 때 한국의 로컬, 현지 메인 파트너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교보문고라고 적어놓은 이유가 여기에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보면 아이피 산업이 교보문고가 바라보고 있는 미래 산업이죠. 쭉 내려보니까는 이 와중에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이 조선 혼담 공작소라는 노래 주제곡을 만든 것이 바로 더기버스의 안성일 씨입니다. 그리고 쭉 내려보면 이 더기버스의 파트너십, 제가 한번 설명드렸죠? 교보, 베스트 이렇게 존재하는데 지금 보면 이 교보문고는 결국 이천십구 년도에 베스트 코리아 또는 에이엠피라는 곳과 확실히 파트너사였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하지 않겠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더기버스에서 교보문고와 이천십구 년도 구월부터 계속 로컬 메인 파트너다라고 하는 말이 결국 에이엠피 라이브라는 곳이 더기버스라는 것과 별로 다른 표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결국 앞에 말씀드렸던 이 도표 안에 있는 에이엠피, 베스트 코리아 이 모든 것이 더기버스의 안성희 씨의 회사였다라고 지금 설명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 더기버스는 베스트 코리아의 에이엠피, 그, 즉 쉽게 말해서 이 에이엠피라는 건 역시 폰지 사기 의혹이 있는 이 베스트 코리아와 간판가리라는 회사 이름만 바꿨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는 이천이십 년 유월달 베스트 코리아 홈페이지 리뉴얼, 새롭게 개선을 하면서 이것을 진행하려 했지만 이미 불가능했다라는 것을 파악하고서 간판만 바꿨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더기버스의 설립일이 이천십구 년도 구월 십일인데 이천십구 년도 시월 십오일에 발매한 곡이 바로 에이엠피, 방금 앞에 말씀드렸던 이 유통업, 더기버스 안성희 씨가 대표로 있는 이곳을 통해서 교보문고가 만들어낸 앞에 있었던 조선혼담 공작소의 노래를 안성희 씨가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방금 말씀드렸던 교보문고와 베스트코리아와 에이엠피, 안성희 씨 다 연관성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중들의 반응은요, 보이세요? 아무래도 맞는 것 같다.
안 그래도 저 조선 혼담 공작소의 노래 작사가가 백진실, 안성일이 작곡가, 이것이 뭔가 굉장히 이상하지 않냐라는 의혹들이 쏟아졌는데 결국 이렇게 되면요, 교보문고 역시 단순 투자자가 아니다라는 설명이 됩니다. 만약 전홍준 대표님이 이 법무법인 광장과 함께 뒷배 세력을 캐내는 데 있어서 정말로 교보문고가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면요, 이 판은 더욱더 거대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다라는 겁니다. 더불어서 이 피프티 멤버들은 도대체 그럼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야말로 처음부터 작정하고 달려든 템퍼링 사태의 주역이 되고 맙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이 교보문고와 더기버스 안성일 씨가 초창기 때부터 지적재산권, 아이피 산업을 염두에 두고 템퍼링으로서 어트랙트에 접근을 한 것이 만약에 확인이 되는 순간 이 피프티 멤버들 더기버스 안성일 씨와 함께 썼던 행동만으로도 템퍼링의 공범으로 확정지어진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 이 연예인들의 무기는 사실 대중들에게 호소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큰 사건에 연루가 됐을 때 연예인들 본인들이 억울하다라고 할 경우 대중들에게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치는 거죠. 그러면서 기자회견, 언론, 미디어 등이 앞장서서 눈물을 흘리며 토로하게 되는 것이 연예인이 그나마 가장 큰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된 게 이번 피프티 피프티는 응원해주는 세력보다 이들을 비판하는 많은 대중들이 더 많은 것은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이 멤버들이 스스로를 돌아봐야 하는 시점이 이미 한참 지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이제 이 멤버들의 한 명인 시오라는 멤버의 생일이 고작 디데이 이틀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계십니까? 제가 최초로 전달드렸던 이 중국 팬들이 진행한다고 했던 이 피프티 멤버들의 시월 달에 있을 생일 이벤트, 강남의 한 카페에서 진행된다는 그곳 기억나시죠? 그 이후로 중국 팬클럽 연합에서 어 우리가 담당자가 한국으로 갈 수 없으니 한국에 도움을 줄 사람 분을 구한다라고 공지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생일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고 파토나가 났습니다. 그저 파토가 나 버렸을 뿐이라는 거죠. 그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중국 팬들이 있는데 왜 한국에 있는 곳에서 생일 파티를 진행하지? 이건 뭔가 자작극이 아니냐. 언론에게 뭔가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 중국에서도 이렇게 멤버들의 생일을 여전히 챙기며 응원하고 있다라는 여론몰이를 위해 진행한 자작극이 이제 와서 망한 게 아니냐, 이런 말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멤버들의 생일 이벤트 그 이후로 어떻게 진행된다라는 이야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하나둘 드러날 거짓말들, 거짓 행적들이 왜 계속하여 반복되는지 저도 개인적으로 피프티 멤버들의 영상을 수십 개를 올려봤는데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대중들은요, 피프티 멤버들만이 아니라 더기버스 안성일 씨 관련 템퍼링 사태의 뒷배 세력들, 이제라도 솔직하게 시인하고 용서를 구해도 늦었다라는 말이 쏟아지고 있는데 어쩜 이렇게 눈에 빤히 보이는 거짓말들로 점쳐진 행보들을 계속 걸을 수 있냐라는 거죠. 그러니 최악이다라는 여론 반응이 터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상대로 드디어 칼 빼들었다. 아, 무서운 단어입니다. 제가 뭐 이런 칼 빼들다 이런 말 많이 했지만 이번엔 제대로 한 번 더 빼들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전홍준 대표님이 더기버스 안성일 씨를 상대로 가압류 신청 승인받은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 이후로 추가 압류를 하겠다라고 예고를 했었는데, 야, 이제 보니까 엄청난 금액의 손해배상 소송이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피프티 소속사 더기버스 상대로 십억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했다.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프티 피프티 소속사 강경 대응에 나섰다. 더기버스 등의 십억 손배소. 걸그룹 피프티 피프티의 소속사 어트랙트가 외주 용역사 더기버스와 안성일 씨, 백아무개, 이거 백진실 이사겠죠? 그들을 상대로 지난달 이십칠일 서울중앙지법에 총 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다 라고 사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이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고요. 일주일이 지난 지금 그 사실을 밝힌 겁니다. 아울러 추후 손해배상 청구 금액을 늘려갈 것이다 라고 밝혀 강경 대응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아, 무서운 일입니다. 십억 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더 늘려가겠다라고 지금 공표를 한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어트랙트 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장을 통해 안성일 씨와 백이사는 어트랙트와 체결한 업무 용역 계약상의 의무를 위반했을 뿐만이 아니라 어트랙트의 업무를 방해하고 어트랙트를 기망하거나 어트랙트의 이익에 반하는 배임적인 행위를 하여 어트랙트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입혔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 안성일 더기버스 대표는 피프티 피프티 히트곡 큐피드를 프로듀싱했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더기버스의 사내이사인 백이사 역시 이번 프로젝트와 제반 업무를 수행하면서 템퍼링 사태에 휩싸이게 됐죠. 자, 그러면서 어트랙트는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안성일 더기버스 대표와 백이사에 의한 업무상 배임 횡령에 따른 손해액, 광고, 섭외 협찬 거절 등 주요 영업기회의 상실 등에 따른 일부 금액을 청구한 것일 뿐이다. 채무 불이행과 불법 행위 사실로 인해 자사와 소속 가수 간의 직접적인 분쟁이 발생하여 정상적인 연예 활동이 진행되지 못한 점도 고려했다.
또 추후 재판 과정에서 손해배상 청구 금액도 늘릴 예정이다. 무섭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당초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무상 배임 횡령은 당연하고요. 특히 광고 섭외를 거절한 것들, 이것들도 전부 다 손해배상 청구를 더기버스와 안성일 씨에게 할 수밖에 없을 텐데 지금 실제로 그러한 소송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거 무섭지 않을 수가 없죠. 자, 더불어서 지금 보면 채무 불이행과 불법행위 사실로 인해, 자, 채무 불이행과 불법행위, 여기에 대한 근거 자료가 어트랙트에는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란 얘기예요. 그래서 추후 재판 과정에서 손해배상 청구 금액을 늘려갈 것이다. 자, 안성일 씨 지금 어떻습니까? 완전 바람 앞에 등불이다라는 표현이 딱 정확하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이미 가압류 신청도 승인이 났어요. 거기에 더기버스의 이 대표가 위법 행위가 밝혀지며 교보문고 측에서 투자한 금액 우선주에 한해 육십억 원 원금 상환을 요구할 수 있는 사태가 된 겁니다. 그거를 두 달 안에 해결해야 돼요. 못하면 상환 요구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십억 원 손해배상까지 진행이 됐고 이게 시작입니다. 몇몇 분들은 십억 원 너무 적은 거 아닌가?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알고 보니 십억 원이 고작 시작일 뿐이다. 와, 살벌합니다. 이제 고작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한편 어트랙트는 내년 데뷔를 목표로 새 걸그룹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엄청난 투자도 받고 있죠. 그 모든 과정을 대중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회사를 믿고 지원해주신 투자자들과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스태프들, 그리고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계속하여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새로운 걸그룹을 포함하여 다양한 프로젝트로 전진해 나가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죠. 야, 결국 이 내용이요, 많은 뉴스 방송사에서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피프티 피프티 소속사 더기버스 상대로 십억 원 손해배상 소송을 청구했다. 지금 이런 기사가 막 쏟아집니다. 결국에는 본격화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더기버스 안성일 씨만이 아니라 백이사도 당연하지만 사실 이 피프티 멤버들 역시 템퍼림의 공범 사태가 아니냐, 공범이 아니냐, 이러한 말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죠? 아직도 전홍준 대표님은 멤버들을 봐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전략적인 판단일지도 모르겠지만 실제 손해와 직접 받았을 분노를 생각한다면 공세적이지 않은 게 일반적이진 않다. 내가 볼 땐 멤버 쪽에 전홍준 대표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이 봐주고 있는 것 같다. 맞는 말입니다. 지금 손해배상 소송 다 했잖아요. 이때 피프티 멤버들도 함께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지 않고 있죠. 그런 것도 모르고 오히려 멤버들은 전홍준 대표님을 횡령 배임죄로 형사 고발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거죠. 결국 멤버의 부모님들도 지금의 현 상황과 사태를 올바르게 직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슬슬 멤버 쪽에서 복귀 시그널을 보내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말도 함께 나오고 있어요. 이미 승산이 없다고 판단한 것 같다. 잘못하다가는 패가망신 당할 것 같으니까 슬슬 돌아오려는 게 아니냐. 이때 전홍준 대표도 생각을 잘해야 한다. 만약 멤버들이 돌아온다 하더라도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 받아주게 된다면 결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전홍준 대표가 알아서 잘하겠지만 최대한 멤버들에게도 복귀를 할 때 특수 조건을 걸어야 한다. 이러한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십억 원 손해배상 있지 않습니까? 이 손해배상 청구를 누가 진행한지 아세요? 뭐 모르겠습니다. 더기버스에선 당연히 항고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손해배상을 진행한 전홍준 대표님의 변호인단이 장난이 아닙니다. 누구냐? 이천이십이 년을 빛낸 최고의 변호사 탑식스에 뽑혔습니다. 로펌에서 사십이 명을 선정했는데요. 보이십니까? 첫 번째로 나오는 탑쓰리의 광장 법무법인의 박재현 변호사. 자, 민사 부문에서 탑쓰리에 꼽힌 것이 바로 전홍준 대표님이 지금 선임한 광장 법무법인의 박재현 변호사입니다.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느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북아시아 지역 소송 전문 변호사 십오 인에 선정이 됐고요. 최근에는 이게 올해 기사입니다. 제주항공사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제주항공사를 대상으로 저주, 아니죠. 제주항공사를 대리하여 전부 승소해냈습니다. 전부 승소했어요. 결국 제주항공에 이백삼십억 원을 지급하라라는 이례적인 배상 판결을 받아낸 법무법인 광장의 변호사입니다.
엄청나죠? 그러니까 금액이 지금 전홍준 대표님은 십억 원을 손해배상 청구했지만 지금 이미 올해 이월 달에 삼월 달에 올라온 기사를 보면 제주항공사의 이백삼십억 원 소송을 승소로 이끌어낸 담당 변호사가 바로 같은 변호사란 얘기예요. 상상이 되십니까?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한 변호사를 전홍준 대표님이 선임을 해서 지금 십억 원 손해배상을 탁 때린 겁니다. 이 전홍준 대표님의 이 전략적인 것에 더기버스 안성일 씨가 지금 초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나락으로 가고 있던 현재 상황이 더욱더 최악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결국 멤버들이 진행하고 있는 이 가처분 항고소송 각하되거나 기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 법원은 이미 다 판단을 했어요. 음원, 음원, 음반 수입 정상구조, 더불어서 뭐 멤버들에 대한 건강관리, 회사 관리 차원. 그런데 이 계약서 관련 조항에서 멤버들이 지급받아야 할 분배 금원 자체가 아직 지급되지도 않았습니다. 저작권료로 또는 음악에 대한 음원 수익이 지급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내용 증명을 받고 십사 일 이내에 정산자료에 대한 모든 부분을 이미 시정 조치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법, 법적으로, 법리적으로 봤을 때 전홍준 대표님이 멤버들의 이 가처분 소송에서 승소한 이유는요, 애시당초 금액에 대해 분배할 것도 없었고 이 멤버들에게 내용 증명을 받고 십사 일 이내에 전부 다 시정 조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멤버들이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다시 항고를 해서 전홍준 대표님을 이기게 되냐라는 거죠. 이제는 어떻습니까? 더기버스 안성일 씨도 발을 동동 구를 수밖에 없고요. 피프티 멤버들도 발을 동동 구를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위기 누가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전홍준 대표님이 만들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멤버들을 옹호하는 팬연합이라는 측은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애시당초 멤버들이 탈주하거나 소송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에서 일어나는 이 시작에 불과한 십억 손해배상, 나아가 가압류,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빙산의 일각일 뿐이다라는 걸 이 멤버들, 멤버의 부모님들, 더기버스의 멤버들까지 다 알게 되는 상황이 아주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